스마트워치의 실용성과 편의성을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기능이라고 할 수 있죠. 바로 통화 기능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통화 가능한 스마트워치 추천하는 시간 가져볼까 합니다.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으며 만족도 역시 최상을 기록하고 있는 스마트워치들이니 그 어떠한 선택을 하셔도 결코 불만족하실 일은 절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제가 추천하는 통화 가능한 스마트워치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 제품 삼성전자 갤럭시 워치 5입니다. 최상의 신뢰도는 물론이고 최고의 인기를 자랑하는 삼성전자의 갤럭시 워치입니다. 10만원대라는 아주 합리적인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제품이죠. 가장 먼저 칭찬하고 싶은 부분은 바로 디스플레이의 내구성인데요. 갤럭시 워치4 대비 긁힘에 1.6배 더 강한 사파이어 크리스탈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어 거친 활동에도 문제없는 사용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배터리 용량 역시 이전 모델보다 커진 것은 물론이고 충전 성능도 뛰어나다고 평가하는 것이 0%에서 최대 45%까지 충전하는데 단 30분의 시간이 걸린다는 것입니다. 건강 관련한 기능도 충분한 것이 수면 중 깸, 얕은 수면, 깊은 수면, 렘 수면을 파악하고 추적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죠. 또한 이러한 패턴을 8개의 동물 유형으로 보여주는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걸음수와 칼로리 측정은 물론이고 90개 이상의 운동 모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유튜브 뮤직을 통한 노래 스트리밍이나 인터넷 검색 등 최상의 편의성까지 경험할 수 있는 갤럭시 워치입니다. 두 번째 추천 제품 애플워치 SE 2세대입니다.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구매자들의 만족도 역시 최상을 기록하고 있는 애플의 애플워치입니다. SE 모델답게 많은 분들이 가성비에 대해 좋은 후기를 남겨주신 스마트워치입니다. 다양한 운동 모드를 지원하는 것은 물론이고 특히 수영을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 이유가 있는데요. 수영장에서의 왕복 횟수 기록은 물론이고 야외 수영을 하는 경우 지도로 경로 확인까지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다른 의미로 정리한다면 방수 성능 역시 그만큼 뛰어나다고 평가할 수 있는 부분이겠죠. 심박수를 측정하거나 수면 단계를 추적하는 기능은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긴급 구조를 요청할 수 있는 기능을 지원하며 애플워치를 활용하여 매장에서 결제 가능한 애플페이까지 활용할 수 있으니 그만큼 높은 실용성과 편의성을 동시에 경험하는 것이 가능하죠. Cellular 기종을 선택하는 경우 곁에 아이폰이 없어도 문자나 전화를 할 수 있는 최고의 편의성을 경험할 수 있는 애플워치입니다. 세 번째 추천 제품 샤오미 레드미 워치 3 액티브입니다. 가성비가 좋다는 말로는 부족할 만큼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는 샤오미의 레드미 워치입니다. 5만원도 안 되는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지만 기능은 아주 알차다고 평가할 수 있는데요.
우선 1.83인치 초대형 디스플레이를 통해 다양한 데이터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2.5D 곡면의 고강도 유리를 적용하여 강력한 내마모성을 갖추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블루투스를 통해 통화를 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10가지 전문 스포츠 모드를 포함하여 100개 이상의 피트니스 모드를 제공하기도 하죠. 스노클링이나 물놀이를 할 때 착용을 해도 좋은 것이 5ATM 등급의 방수 기능을 탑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혈중 산소 포화도 측정, 24시간 심박수 측정, 수면 모니터링 등 건강 관련한 기능도 알차게 갖추고 있습니다. 마그네틱 방식을 통한 편리한 충전을 지원하는 것은 물론이고 최대 12일까지 사용 가능한 배터리 용량도 인상적이죠. 가격이 저렴한 만큼 가성비 좋은 스마트워치를 찾고 있거나 혹은 입문용을 원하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하는 샤오미의 스마트워치입니다. 오늘은 통화 가능한 스마트워치 추천해드렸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좋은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